자, 저번 시간까지 저희 기본 설계에 대해서 공부했어요. 그죠? 기본 설계와 관련돼 가지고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사항들 여러분들 잘 보시고, 지금부터는 실시 설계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측량을 하고 설계 도서, 그 다음에 설계 도서를, 설계도와 설계서를 만드는 그런 어, 일련의 작업들이죠. 시공 전에. 실제로 시공은 실시 설계서와 도면을 보고 시공을 하는 겁니다. 그죠? 자, 실시 설계는 자, 산자법 시행규칙 오 조에 의해 가지고 임도 설계도와 서, 그래서 설계도서라고 우리가 얘기하죠. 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 설계에서 제시한 임도 노선의 배치의 적정성을 검토한다고 했는데, 실제로 이렇게 가기로 해, 간다라고 기본 설계에서 했지만, 실제로 이렇게 가기로 했지만 실시 설계에서 측량을 하다가 아, 여기서 굳이 이렇게 안 돌아가고 일로 가도 되겠다, 실제로 길이 아니면 아, 더 돌아야 되겠다, 바뀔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적정성을 검토하기보다는 실제로 길이 날 수 있는 그런 것들. 그래서 검토해서 노선을 시공 또는 재배치하여 세부적으로 밑줄 조사를 하고 측량하는 겁니다. 실제로. 그래서 공사 물량, 그 다음에 공사비를 산출합니다. 정확한 공사 물량, 예를 들면 전성 매사키는 몇 메다를 설치하고 전체 구간에 뭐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에 오 킬로미터 구간에 있어서 뭐 예를 들면 전성 매사키는 어 몇 메다, 음, 뭐는 몇 메다, 절토량은 얼마, 뭐 등등에 대한 전체의 공사 물량과 이 물량에 따라 가지고 돈이 계산이 되겠죠. 그죠? 설계비가, 아니, 공사비가 산출이 됩니다. 그래서 경제적이고, 경제적이란 말이 제일 무서워. 돈을 가장 아끼고, 그죠? 친환경적인, 이것도 더 무서워. 실제로 친환경적이 힘든데, 그죠? 임도 시공을 위해 작성한 임도 설계도와 설계서를 말합니다. 자, 실시 설계 절차는 어떻게 이루어지냐? 발주합니다. 담당자 공무원이, 야, 우리가 기본 설계까지 했어. 기본 계획도 하고 기본 설계를 해가지고 얘를 가지고 실제로 이제 야, 전체 기본 계획은 사실 이래요. 음, 영일, 영주간, 아, 영주 임도, 뭐 간선 임도, 임도, 임도 십이 킬로미터 구간. 그래가지고 이 전체 십이 킬로미터를 설계하는 게 아니고 그 다, 그 이제, 예? 이 구간 중에 예산된 대로 뭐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만 실시 설계를 발주하는 겁니다. 기본 설계 때는 이런 전체 내용으로 하고 삼 점 오 킬로미터 구간 발주하고 또 그 다음에 또 하고 그 다음에 또 하고, 그래서 전체 나중에는 십이 킬로미터를 임도를 설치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중에 이거 가지고 담당자가 발주를 하겠지. 삼 점 오 킬로미터. 야, 누가 할래? 공개 경쟁 입찰을 통해 가지고 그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임도 설계비는 설계 결과 산출된 총 사업비 규모에 따라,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 씨씨 설계 용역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삼 점 이 전체 예산이 예를 들면 십억이야. 이 중에 십이 킬로미터가 십억이니까 삼 점 오 킬로미터니까 뭐 예를 들면 삼억이다. 그러면 이 공사비 삼억에 따라 가지고 요 금액에 따라서 설계비, 씨씨 설계비가 용역비가 어, 책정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 다음이 사 점 오 킬로미터야. 그래서 얘는 사억이야. 예를 들면. 그러면 삼억 공사할 때와 사억 공사할 때 용역비가 틀립니다. 그죠? 공사비가 틀리기 때문에 예산 편성 기준이 있습니다. 그죠? 그 기준에 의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아마 맨 처음에 많이 부딪힐 게 이 예산 편성 기준이야. 그래서 전체 여러분들 할 게 없거든. 다 만들어 놔 있어 갖고 엑셀 파일로 돼 있어. 그래가지고 전체 구간이 뭐고 이 임도가 간선 임도인가 지선 임도인가 작업 임도인가를 넣게 되고 거기에 키로수를 넣고 그 다음에 어 몇몇의 어 뭐 예를 들면 지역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작성해서 넣으면은 설계 단비가 계산되어져서 나와요. 그래가지고 예를 들면 뭐 일억짜리 설계비는 뭐, 오, 뭐 이천만 원, 뭐 삼천 얼마 이런 식으로 딱딱 나오게 되죠. 그래서 얘로 설계를 설계비 요율을 측정 적용을 하고, 위에 규정의 설계비 요율은 설계의 난이도, 비교 설계 유무, 비교 설계하는 게 있느냐, 또는 이 노선도 있고 이 노선, 그럼 설계를 두 번 해야 되니까. 도면 자료 작성의 복잡성, 그 다음에 재료 제출 자료의 수량, 기타 현재 여건을 참작하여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엔지니어링 사업 대가의 기준에 의한 추가 업무 비용을 예산의 범위 안에서 추가적으로 산정해서 넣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경우도 있어요. 임도하는데 예를 들면 영일 영주간 십이 킬로미터인데 예를 들면 오 킬로미터를 할 거야. 어, 임도를 할 건데 씨씨 설계를 할 거야 이제. 야, 근데 우리 이번, 이번 오 킬로미터에 대한 임도는 조금 특별하게 해보자. 그래가지고 친환경적이고 어, 굉장히 안정적으로 해서, 아, 일본에, 어, 일본의 어디 시나가와 현에 뭐 몇, 어, 어디 임도, 뭐, 어디에서 어디 구간에 대한 임도가 있는데, 야, 거기 잘 해놨다더라. 그러면 야, 우리 가보자. 그래서 담당자하고 설계자하고 바리바리 짐을 싸서 일본으로 가겠죠. 견학을 가게 되겠죠. 그죠? 이런 것도 추가비로 업무 비용으로 설계의 비안에 넣을 수 있다는 거야.